안녕하세요. 저희는 데일리 뉴스 채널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역시 리오넬 메시였다. 1골 1도움으로 탈락 위기에 내몰린 아르헨티나를 구해내며 이번 대회 첫 승을 이끌었다. 아르헨티나가 27일 오전 4시 한국 시각 카타르 루사일에 위치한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열린 멕시코와의 2022 카타르 월드컵 C조 조별리그 2차전에서 2대0으로 승리했다. 이로써 1승 1패 승점 3의 골득실 플러스 1을 기록한 아르헨티나는 C조 2위로 올라서며 기사회생했다. 멕시코는 1무 1패 승점 1로 최하위로 처졌다. 이날 아르헨티나는 4-4-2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앞선 첫 경기 사우디 아라비아전과 비교해 무려 5명이 바뀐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왔다. 수비진에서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아쿠냐, 몬티엘이 선발 출전함에 따라 3명이 새로운 얼굴이었으며 미드필드는 마칼리스테르와 기도 로드리게스가 이번 대회에서 처음으로 기회를 잡았다. 멕시코는 기존의 4-3-3에서 3-5-2로 바꿨다. 이에 에드손 알바레스와 마르틴 호르헤 산체스가 벤치로 밀려나고 그 대신 아라우호와 과르다도와 케빈 알바레스가 처음으로 선발 출장했다. 경기 초반 분위기는 다소 지루하게 흘러갔다. 아르헨티나는 점유율에서 일방적으로 앞서갔지만 대부분 하프라인 밑에서 소유 시간이 많았다. 멕시코의 압박을 풀어내는 1차 작업부터 어려움을 겪었다. 이러다 보니 슈팅까지 이어가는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 멕시코는 수비 상황에서 5-3-2로 전환하며 선수비 후역습을 선보였다. 전문 윙포워드 베가 로사노가 자유로운 역할을 맡고 측면과 중앙을 오가는 움직임을 가져갔다. 아르헨티나는 전반 40분에서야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할 만큼 최악의 졸전을 펼쳤다. 오른쪽에서 디 마리아의 크로스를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머리로 돌려놨지만 골문을 넘겼다. 멕시코는 전반 42분 이른 시간에 교체를 감행했다. 과르다도를 불러들이고 구티에레스를 투입했다. 전반 44분 베가가 수비 벽을 넘기는 날카로운 프리킥 슈팅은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아르헨티나는 후반 들어서도 좀처럼 공격의 실마리를 풀지 못했다. 후반 6분 메시가 좋아하는 지점에서 시도한 왼발 프리킥은 골문 바깥으로 향했다. 아르헨티나는 후반 12분 기도 로드리게스 대신 엔소 페르난데스를 넣은 데 이어 후반 18분 몬티엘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대신 몰리나와 훌리안 알바레스를 교체 투입하며 변화를 모색했다. 잠잠했던 아르헨티나의 정적을 깬 것은 결국 메시였다.
후반 19분 디 마리아로부터 패스를 받은 메시는 아크 정면에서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 골문 하단 구석에 정확히 꽂아 넣었다. 이에 멕시코는 안투나 라울 히메네스를 넣으며 포메이션을 4-3으로 바꾸고 공격을 강화했다. 왼쪽부터 로사노 라울 히메네스 안투나로 전방을 재편했다. 아르헨티나도 센터백 로메로와 중앙 미드필더 팔라시오스를 들여보냈다. 포메이션은 4-4-2에서 5-3-2로 바꾸며 센터백은 왼쪽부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로메로 오타멘디로 구성했다. 중원은 팔라시오스 엔소 페르난데스 데 포를 배치해 수비에 신경 쓰는 전형을 꾸렸다. 멕시코의 파상공세에도 아르헨티나는 흔들림이 없었다. 오히려 후반 42분 메시의 패스를 받은 엔소 페르난데스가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성공시키며 승부를 결정지었다.